일. 차가운 물에 우려내는 방식으로 추출하고 제조 시간과 보관 기간이 긴 것이 특징인 이 커피는 콜드브루. 이. 외국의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정책으로 흔히 흥선대원군의 통상 수교 거부 정책을 가리키는 말은 쇄국정책. 삼. 축구에서 우리 편이 패스할 때 발이 떨어지는 순간 상대 수비수보다 우리 팀 공격수가 더 골대에 가깝다면 선언되는 반칙은 오프사이드. 사. 미국의 화가, 영화 프로듀서로 팝아트의 거장이며 캠벨 수프캔 등의 작품을 만든 인물은 앤디 워홀. 오. 식물이 생산하는 물질 중 미생물이나 해충에 해롭게 작용하는 휘발성 물질을 일컫는 말은 피톤치드. 육. 동화 플랜더스의 개에서 주인공인 네로를 지키는 충견의 이름은 파트라슈. 칠. 인스타그램의 숏폼 동영상 서비스를 가리키는 말은 릴스. 팔. 측정의 기준이 되는 대상을 설정하고 그 대상과 비교 분석을 통해 장점을 배우고 따라하는 행위를 가리키는 말은 벤치마킹. 구. 동풍이 말의 귀를 스쳐 지나간다는 뜻으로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충고를 귀담아 듣지 않고 흘려버리는 것을 형용하는 말은 마이동풍. 십. 불교에서 유래된 말로 원래의 뜻은 하는 일 없이 빌빌거리며 노는 사내를 일컫는데 이후에 난봉을 부리고 폭력적인 불량한 사람으로 뜻이 확대된 말은 건달. 십일. 정부가 정한 정규 교육과정을 이수하지 않거나 중간에 그만두었던 사람들이 정규 교육과정을 이수한 사람들과 동등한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평가하는 시험제도는 검정고시. 십이. 낙타 등의 동물이 바이러스의 주요 매개체로 추정되는 호흡기 증후군으로 중동에서 주로 발병하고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에서도 첫 환자가 발생했던 이 병은? 메르스. 십삼. 수도가 반다르스리브가완이고 동남아시아 유일의 전제군주제 국가이며 석유로 번 외화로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복지가 발달한 나라는? 브루나이. 십사. 직각삼각형에서 빗변 길이의 제곱은 다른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수학의 정리는? 피타고라스의 정리. 십오. 일에 지나치게 몰두하던 사람이 어느 시점에서 갑자기 모두 불타버린 연료와 같이 극도의 피로감을 느끼며 무기력해지는 것을 의미하는 말은? 번아웃. 십육. 일정 기간 자국의 영화를 의무적으로 상영하도록 하는 일종의 무역장벽은? 스크린 쿼터제. 십칠. 사찰에서 나무로 만들어진 밥그릇을 사용하여 행해지는 식사법으로 음식을 남김없이 깨끗이 먹는 식사법을 뜻하는 용어는? 발우공양. 십팔. 손톱이나 발톱 바로 밑이나 양옆으로 일어나는 살이나 각질을 뜻하는 말은? 거스러미. 십구. 의회 안에서 다수파의 독주를 저지하기 위하여 필요에 따라 이루어지는 합법적 의사진행 방해 행위는? 필리버스터. 이십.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조작하여 그 사람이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므로써 자신의 지배력을 강화하는 행위는? 가스라이팅.